안녕하세요. 테크요정 뷔티크 세롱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지난 구월 십오일에 진행되었던 애플 이벤트에서 공개된 신제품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아이폰 십삼, 아이패드 구 세대, 아이패드 미니 육 세대, 그리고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이죠. 하지만 애플워치는 엄밀하게 출시를 발표한 게 아니었습니다. 다른 제품군과 달리 출시 일정이 명확하게 나오지 않았고 심지어 사전 주문도 할 수 없었거든요. 생각보다 출시가 늦어질 수 있을 것이라는 우려 섞인 전망도 나왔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시월 사일에 이와 관련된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은 태평양 표준시 기준 시월 팔일 금요일 오전 다섯 시부터 사전 주문이 가능하며 실수령 및 매장 판매는 시월 십오일 금요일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과연 일 차 출시국에 한국이 포함되었는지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이폰 십삼의 경우 이 차 출시국에 들어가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는데 다행스럽게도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은 일 차 출시국에 한국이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 과연 무엇이 달라진 걸까요? 저 세롱이와 함께 주요 변경점에 대해서 알아보실까요? 첫 번째, 디자인. 케이스 외관이 더욱 부드러운 곡면 형태의 모서리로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또한 디스플레이는 독특한 굴절형 가장자리를 갖춰 케이스의 곡면과 매끄럽게 이어지죠. 또한 외부 충격으로 인한 균열을 더욱 효과적으로 방지해주는 오십 퍼센트 더 두꺼운 전면 크리스탈을 탑재해 애플워치 역사상 가장 견고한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물론 파손을 완벽하게 막아준다는 건 아니니 다소 험하게 쓰시는 분들은 애플케어 가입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 화면 크기. 현재 제가 착용 중인 애플워치 시리즈 쓰리와 비교해보면 대동소이한 크기이지만 베젤 부분이 일 점 칠 밀리미터에 불과해 화면이 보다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식스와 에스이는 사십 밀리미터, 사십사 밀리미터 케이스 크기가 제공되었는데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 기준으로 사십일 밀리미터, 사십오 밀리미터로 커졌습니다. 시리즈 식스보다 오십 퍼센트 더 많은 텍스트를 화면에 표시할 수 있다고 하니 정보 표현량에 있어서도 극적인 변화를 체감할 수 있죠. 테두리 두께는 사십 퍼센트 줄여 시리즈 식스 대비 이십 퍼센트, 시리즈 쓰리에 비해서는 무려 오십 퍼센트 넓어졌습니다. 또한 더욱 커진 디스플레이에 최적화된 사용자 인터페이스, 새로운 쿼티 키보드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 충전 속도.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의 배터리 사용 시간이 늘어날 것이라는 루머가 있었지만 아쉽게도 실제 적용이 되진 못했습니다. 기존과 동일한 최대 열여덟 시간을 쓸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잦은 충전 빈도를 덜어주진 못했지만 그 대신 충전 시간의 부담이 낮춰졌습니다. 충전 속도가 삼십삼 퍼센트 빨라졌다고 하니 직접 체감될 정도의 개선이 이루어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방진 방수. 기존 애플워치 제품의 경우 수영에 최적화된 수심 오십 미터까지 버티는 더블유알 오십 방수 등급을 채택했습니다. 시리즈 세븐도 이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추가적으로 애플워치 최초로 아이피 육 엑스 인증을 획득했다고 합니다. 방수 성능이 획기적으로 좋아진 건 아니지만 먼지로부터 보호할 정도로 방진 효과가 좋아졌기 때문에 조금 더 험하고 혹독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색상. 애플워치는 크게 세 가지 케이스 소재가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알루미늄, 고광택의 내구성이 강한 스테인리스 스틸, 가볍고 내구성이 강하며 고급스러운 티타늄이 바로 그것이죠. 알루미늄 케이스의 경우 Midnight, Starlight, Green, Blue, Product Red 다섯 가지 색상으로 이루어지는데 레드 빼고 모든 색상이 변경되었습니다. 블루 역시 탁한 컬러가 아닌 아이폰 십삼 프로의 시에라 블루에 가깝게 변경된 것으로 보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실버, 그래파이트, 골드 색상으로 출시되는데 스페이스 블랙이 그래파이트로 변경된 게 눈에 띄네요. 티타늄은 동일하게 내추럴 및 스페이스 블랙으로 출시됩니다. 여섯 번째, 밴드. 이번에도 애플워치 나이키 에디션과 에르메스 에디션이 함께 제공되는데 새로운 전용 밴드와 시계 페이스가 공개되었습니다. 애플 이벤트 영상에서 확인된 내용에 따르면 나이키에는 화려한 스포츠 루프와 나이키 바운스 시계 페이스가 포함되며 에르메스에는 서킷 H 가죽 밴드와 시계 페이스, 그리고 오묘한 매력을 가진 더블 투어 밴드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또한 braid 솔로 루프 등 기존 밴드들도 새로운 색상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참고로 스트랩은 이전 세대 제품들과 완벽하게 호환되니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일곱 번째, 가격. 보급형으로 출시된 애플워치 에스이와 시리즈 쓰리는 이번에 단종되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에스이는 삼십오만 구천 원부터, 시리즈 쓰리는 이십사만 구천 원부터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 국내 가격은 과연 어떻게 책정되었을까요? 놀라지 마세요. 시작가 기준 사십구만 구천 원으로 무려 가격 인하가 되었습니다. 와! 시리즈 식스는 오십삼만 구천 원에 출시되었으니 딱 사만 원이 저렴해진 것이죠. 무채혈 혈당 측정과 같은 건강 센서를 활용한 헬스케어 기능이 추가되지 않은 건 일말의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층 더 커진 화면과 향상된 내구성, 그리고 더 빠른 충전까지 이루어지면서 가격까지 저렴해진 건 상당히 반가운 일이고 충분히 단점을 상쇄하는 결정적인 구매 요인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애플워치 시리즈 세븐 사전 예약은 그 어느 때보다 훨씬 더 치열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국내 시장은 비슷한 시기에 판매되는 아이폰 십삼과의 시너지를 통해 역대급 판매량이 기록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번 영상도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잊지 말고 눌러주시는 센스, 앞으로 저 세롱이와 함께하는 비하인드 씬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가세롱!